여러분이 몰랐던 이슈 속 뒷이야기. 시크릿 저널 지금 시작합니다.
설운도가 금지옥엽 애지중지 키운 막내딸의 일탈로 인해 대중의 비난과 걱정을 한몸에 받고 있는 가운데 설운도의 충격적인 가정사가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설운도 아버지가 돌아가신 충격적인 사연. 그 이후 홀로 가정을 지키던 어머니가 당한 깜짝 놀랄 10억 사기 사건의 전말. 이게 대체 무슨 일인지 지금 시작합니다. 설운도 막내딸 이승아가 미성년자 남자친구의 극한 시도 현장에 함께 있었다는 이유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유명 연예인의 자녀이기 때문에 이 사건이 본의 아니게 더 크게 보도되고 있는 건 아닌지 모르겠는데요. 하지만 미성년자와의 열애, 그리고 상대방의 극한 시도 장소에 함께 있었다는 점은 많은 사람들의 의심을 살 수밖에 없는 상황. 이해받기 힘든 상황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결국 이 일로 인해 설운도의 자녀 교육까지 입방아에 오르내리고 있는 상황. 사람들은 말합니다.
딸 교육 참 잘 시켰다. 안 봐도 비디오네.
딸이 저런 정신 나간 놈을 만나는데 말리지도 않고 내버려둔다는 게 말이 되나?
설운도가 딸이라면 얼마나 껌뻑 죽었는데 안 말렸겠어요. 이승아가 말을 안 들었겠죠.
시도를 할 거면 혼자 있을 때나 할 것이지. 왜 여자친구 자고 있을 때 하냐? 왜 혼자는 심심해서?
설운도 딸도 제대로 박힌 사고방식은 아닌 듯.
자식 유학 보내서 공부시키면 뭐하냐? 저러고 다니는 거 말리지도 못하는구만.
설운도가 어렵게 어렵게 지키고 있는 자리 자식들 때문에 망가지면 안 되지. 철 좀 들었으면 좋겠네.
부모 망신 시키지 말고 제대로 좀 살아라.
설운도가 딸을 얼마나 예뻐했는데 이승아 쟨 왜 저러는 거야? 대체 뭐가 불만인데?
이쁘다 이쁘다 오냐 오냐 하고 키우면 뭐래? 아빠 얼굴에 저렇게 먹칠을 하는데?
누구보다 평범하고 착했던 설운도의 막내딸 이승아의 일탈은 과연 언제부터 시작된 걸까요? 지난 2020년 KBS 트롯 전국체전에 출연해 탈락의 쓴맛은 물론 외모지적으로 큰 상처를 받았던 이승아. 그때부터였을까요? TV 출연 후 자신의 모습에 큰 충격을 받고 작년 1월부터 다이어트를 시작해 한 달에 7에서 8kg씩 빼며 열심히 운동했다고 합니다. 총 18kg을 감량하고 자신감을 회복. 그때와는 완전 다른 외모를 얻은 이승아는 악플러들에게 시원하게 맞대응하며 화제가 됐는데요. 연예인 자녀로서의 자신감을 지키며 활발한 자기 활동을 지켜왔습니다. 물론 아버지의 냉정한 평가에 눈물까지 흘렸던 터라 더는 가수의 길을 가겠다고 고집부릴 수는 없었겠죠. 설운도는 딸의 오디션 프로그램 출연 당시에
솔직히 저는 엄마, 아빠가 연예계에 있었지만 아이들은 다른 길을 가길 바랬어요. 애들이 워낙 하고 싶어하니 막지는 못하지만 노래로 경쟁사회에서 성공하기는 쉽지 않다고 봐요. 제가 어디 나가서 우리 아들입니다 소개하는 그런 걸 못해요. 우리 딸도 오디션에 나왔는데 제가 심사위원인데도 내 딸 나온다고 아무한테도 말 안 해서 떨어졌잖아요. 아무리 딸이라도 실력이 안 되면 떨어져야죠. 아닌 건 아니라고 해야 노력하고 실력도 향상돼요. 고기를 잡아주는 것보다 고기 잡는 기술을 알려주는 것이 좋죠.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자식 일이라면 발벗고 나서서 도와주는 것이 부모라 하겠지만 오디션 프로그램에 도전한 딸에게 설운도는 이미 탈락을 예견했다며 혹독한 평가를 했죠. 딸 이승아 역시 아빠 설운도의 냉혹한 심사평에 아빠에게 칭찬을 들은 적 없다며 서운함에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위대한 아빠 설운도에게 칭찬 듣는 딸이 됐으면 좋았겠지만 딸의 실력을 더욱더 냉정하게 평가할 수밖에 없었을 설운도의 심정도 이해가 갑니다. 아무리 다른 사람이 잘한다 인정했더라도 아빠가 딸에게 가수의 길을 가라고 선뜻 응원해주지는 못했을 겁니다. 가수라는 길이 얼마나 힘든지 누구보다 잘 알기에 혹독하고 냉정하게 잘라낼 수밖에 없었겠죠. 대한민국 국민들과 희로애락을 함께한 지 벌써 40년. 설운도는 대한민국에서 대중들에게 큰 사랑을 받아온 트로트계의 전설입니다. 그 스스로도
오랜 시간 국민의 사랑을 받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지 않냐.
라고 말할 정도로 가수로서 자부심을 가지고 있죠. 그의 아내 역시 80년대 영화배우로 활동한 이력이 있고 설운도의 대표적인 히트곡 사랑의 트위스트, 여자 여자 여자는 설운도가 작곡하고 아내 이수진이 작사한 곡. 자녀들 또한 아버지의 가수 DNA를 그대로 물려받았습니다. 설운도가 지금까지 수많은 프로그램에 출연했지만 김수미의 밥은 먹고 다니냐에 출연해서는 지금까지 하지 않았던 자신을 둘러싼 루머 그리고 힘들었던 가정사에 대해 솔직하게 고백했습니다. 양평 별장 소유설과 숨겨둔 여자설에 대해
양평 별장이 있는 것은 사실이다. 작곡을 많이 하다 보니까 작업실처럼 있다. 스트레스를 풀 공간이다. 수석도 갖다 놓고 나만의 공간.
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짠돌이라는 소문에 대해서는
힘든 가정에서 태어났다. 아버님 사업 실패로 집이 몰락하는 바람에 제가 장남이라서 직업 전선에 뛰어들어야 했다. 마음고생도 많이 했다. 객지에서 생활하다 보면 의지할 곳도 없었다. 검소가 습관이다.
라고 해명했습니다. 또 무엇보다 설운도에 숨겨진 아픈 가족사도 털어놨는데요.
어머니가 하숙생활을 하시면서 하숙집 아들을 만났는데 미팔군 통역관이었다. 두 분이 저희 부모님, 외할아버지가 당시 치과의사셨다. 아버지가 마약에 손을 대셔서 집안이 몰락하고 정신병원에 입원하셨다. 마약 중독을 이기기 위해 술을 드시다 알코올 중독이 되셨다. 어머니가 자식 때문에 가정을 홀로 지키셨다.
라고 말했습니다. 원래 교편 생활을 오래 하시다가 공무원 생활을 하셨던 설운도 어머니. 우연히 점심시간을 틈타 노래자랑에 참가했는데 덜컥 우승하는 바람에 부산 MBC 전속 가수가 됐다는데요. 설운도는
어머니를 통해 트로트의 매력을 느꼈다. 크면 트로트 가수가 되어야겠다고 생각했다. 가수 되고 어머님이 너무 좋아하셨다. 당신이 못 이룬 꿈을 내가 이루니까 행복하셨지만 본인이 풀지 못한 한이 있으셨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행복했던 순간도 잠시 또 한 번의 시련이 닥쳤는데요.
어머니가 착하시다 보니 사기꾼이 붙었다. 큰 커피숍을 인수하려고 한다고 할 때 함정이다. 잘 되면 어머니 줄 리가 없다고 반대했다. 하지만 아들 말도 안 들으시더라. 어쩔 수 없이 해드렸다. 그 커피숍에서 또 한 번 사기꾼을 만났다.
파푸아뉴기니 금광사기 사건이다. 사기꾼들이 어머니를 대표로 올려놨다. 설운도 어머니라니까 은행에서 가계수표까지 발행해줬다. 1990년에 10억의 사기를 맞았다.
라고 쉽지 않았을 고백을 털어놓았습니다. 이에 김수미는 지금의 100억이라며 안타까워했고
기다려주면 내가 다 갚겠다. 나한테 돈 직접 빌리신 분은 없지 않느냐라고 채권자들을 설득했고 하나씩 갚아나갔다. 어머니가 제 도장을 다 찍었다. 동생들도 엄청 힘들었다. 어머니는 아들에 대한 미안함으로 병이 왔다. 20년간 병원 신세지고 돌아가셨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김수미는 진심으로 설운도를 걱정하며
설운도 씨, 자식이 잘 될 거야. 본인이 복을 못 받더라도 자식이 그 복 다 받을 거다. 사람은 큰 풍파를 겪고 나야 돈이 소중한 것을 알고 친구 소중한 것을 알고 열심히 살아야 하는 것을 안다.
고 위로했죠. 이 일을 겪고 설운도는 깨달았다고 합니다.
가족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게 됐다.
고 말이죠. 어려운 일 하나 겪지 않고 살아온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부산에서 알아주는 금수저 출신이었지만 아버지의 사업 실패로 가정 형편이 어려워지자 돈을 벌기 위해 연탄 배달을 해야만 했던 설운도였습니다. 이런 아버지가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가 되기 위해 얼마나 노력하고 얼마나 피와 땀을 흘렸는지 자식들은 알기나 할까요? 아빠 설운도가 지금의 자리에 오기까지 얼마나 파란만장한 과정을 거치고 단단해졌는지 안다면 제발 아버지 마음에 다시는 상처 주는 일이 없도록 잘 살아줬으면 좋겠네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